주산천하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씨아이에스 주가에 있어서 너무 떨어졌지 보면, 예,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이은나 이은나 이은나는 그런 어떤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저 씨아이에스에 대한 부분 엄청난 부분으로 다시 한번 좋은 모습. 그래서 자, 뭐 경영경매가, 야, 저도 막 씨아이에스 같은 기업 뭐 이렇게 키운 다음에 대기업이 산다 하면 안 팔지 보면. 근데 파는 것도 나쁘지 않죠. 돈이 전부가 아니니까. 그래서 뭐 어떤 형은 뭐 돈 잘 버는데 뭐 산으로 올라가서 뭐 이렇게 살더만 보면. 그래서 결국에는 건강이 망가지면 다 말단 도루묵이야 보면. 우리가 돈 벌어도 나중에 병원에 다 갖다 줘 보면. 그래서 건강 공부를 어릴 적부터 좀 해야 되는데 보면 그런 부분. 그래서 씨아이에스에 대한 부분. 그래서 자, 금융투자에 대한 순매수에 대한 부분과, 자, 투신에서 사거래일제 잡아준, 사모에서 잡아주고 기타 법인에서 잡아준 이런 부분이 또 많이 나와주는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자, 전반적으로 씨아이에스 또 뭐 필 받으면 또 굉장히 어떤 잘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만들어지는 부분이 또 나와줄 것이다. 그래서 뭐 전기차 배터리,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부분이 뭐 보면 요즘에 좀 보면 전기차 관련주가 좀 약간 쉬었는데 앞으로 전기차의 세상은 엄청나게 잘 터지지. 그래서 LX 일렉트릭 북미 진출에 시동을 거는 이런 점에서 멕시코 전기차 부품 공장을 설립한 이런 부분, LS그룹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면. 그래서 LX 일렉트릭가 전기차 부품 자회사 LX 이모빌리티 솔루션이 멕시코 북미의 첫 전기차 공장을 설립한 이런 부분 또 엄청난 부분으로 다시 한번 또 좋아지는 그런 어떤 부분, 포스코 인터 LX 일렉트릭 북미 시장을 뚫는다라는 그런 어떤 점을 또 많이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국내 대기업이 멕시코 생산 공장을 교두보로 삼아서 북미 전기차 부품 시장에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멕시코 코아우일라주에서 전기또 구동모터 코어에 대한 이런 부분에서 멕시코 북동부 지역에 대한 GM과 LG 마그다 이런 부분에서 앞으로 전기차의 시대는 굉장히 어떤 잘 나가는 그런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아니 모스코형 요즘에 뭐예요? 모스코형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칠둥이 아빠 모스크 숨겨진 땅 쌍둥이 있었다 보면, 그래서 쌍둥이가 또 뭐 어떻게 된 거야 보면. 그래서 자, 보면 자, 테슬라의 머스크 형이 15세 연하 30대 회사원 임원과 사이에 쌍둥이까지 얻은 걸로 전해진. 야, 머스크 형 진짜 진짜 왜 그래? <laughs> 그래서 머스크 형은 시본 질리스와 사이에 쌍둥이를 얻으며 현재 자녀 9명을 둔 아빠가 됐다. 야, 뭐 여기는 뭐 일부 다처제인가? 왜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자, 텍사스 법원 문서를 인용한 그런 부분에서 머스크가 비밀리에 교제한 여성은 뭐 옛날에 머스크 형이 그 보면 비행기 타는데 뭐 말사줄까 뭐 그런 얘기 <laughs> 뭐 논란이 많았죠. 보면. 그렇게 해서 자, 교제한 여성이 자신이 설립한 뇌신경과학 스타트업 뉴럴링크의 임원인 질리스다. 그래서 머스크가 회사 임원 질리스와 만난다는 사실이 공개된 게 이번이 처음인. 그래서 두 사람은 지난 11월 쌍둥이를 얻었고 올해 4월 아이들의 이름을 변경을 신청했으며 한 달 뒤 법원의 허가까지 받아냈다. 그래서 개명 요청은 머스크라는 아버지 성을 유지하면서 아이들 중간 이름에 엄마의 성을 사용하기 위해 이루어진 그런 부분에서 뭐 보면 뭐 이런 걸 뭐 개인 사생활이죠. 보면. 그래서 머스크는 복잡한 여성 경력으로도 유명한 그는 2008년 캐나다 출신의 SF 소설 작가 윌슨과 결혼해 8년 만에 헤어졌다. 그래서 영국 여배우 라일리와 결혼해 이혼을 두 차례 반복한 끝에 2016년 완전히 결별. 야, 하여튼 뭐 천재들은 좀 그런 어떤 경향이 있는 그런 부분도 되죠. 그래서 자, 보면 씨아이에스 투신권에서 이렇게 잡아주니까요. 예, 이제 씨아이에스 뭐 이슈가 떨어진 거 아닙니다. 다시 올라올 수 있는 모습. 그래서 정말 어떤 환상적인 저점에서 1495원에서 정말 내가 이때 뭐 했는지 몰라 도대체 법이요. 이러다 보면 쌀 때 관심을 많이 가져. 그러다가 폭발적으로 21,950원에 슈팅이 나 그러다가 눌려줬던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다시 역전의 슈팅, 다시 좀 천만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또 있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정말 어떤 좋은 기업에 투자하는 거, 이런 게 또 항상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피터 리치 형이 말해준 요 점을 볼까요? 자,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좋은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면 주주는 부자가 될 것이다. 아, 그래서 이익을 많이 내는 기업을 계속 갖고 있으라는 거, 중요하죠. 그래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기업의 이익은 55배로 증가했고 주식시장은 60배가량 성장했다 보면, 오, 우리나라는 한 20배, 30배죠.
그래서 보면 1억 투자하면 55억, 1,000만 원 투자하면 5억 5천만 원 됐다는. 그래서 그동안에 4차례의 전쟁과 9번의 경기 침체, 8번의 대통령 취임과 1번의 대통령 탄핵이 있었지만 성장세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오, 그럼 뭐 푸틴의 전쟁, 그 다음에 경기 침체, 최근에 뭐 금리 인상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중요한 건 기업이 앞으로 이익을 내냐, 이익을 못 내냐. 그런 어떤 것이 그 중요한 그런 부분. 이익을 안 내면 그때는 조심해야 되는. 그래서 삐떠리 지형은 예, 보면 개인 투자자가 됐죠. 그러면서 뭐 20종목 이내로 이렇게 뭐 종목을 투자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형은 룰루랄라 뭐 돈 많이 벌었던 몇천억대 자산가가 됐다고 뭐 얘기하던데요. 대단한 형이죠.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자, 1875원에 대한 부분에서 하락선, 요 부분에서 씨아이에스, 요 부분의 바닥선에서 형들아, 이런 부분에 21선 라인선에서 이제는 또 강력하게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굉장히 어떤 세게 나와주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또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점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워낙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에서 좀 세게들이 또 다시 매집 패턴이 또 끝나가는 과정일지 모릅니다. 그런 부분에서 또 다시 한번 씨아이에스가 강력하게 레전드의 모습이 나와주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연들아, 항상 파이팅 하세요. 용기 잃지 마시고 멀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알카페 전방하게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